만 12세에 연기상을 휩쓸고 YG와 계약한 천재 아역배우가 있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박소희입니다. 그녀는 2018년 OCN 드라마 미스트리스를 통해 아역배우 데뷔했는데요. 벌써 연기 경력 7년 차로 다양한 작품에서 활약하며 명품 아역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영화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와 담보에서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출중한 연기력을 선보여 관객과 감독의 극찬을 받았습니다. 특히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에서는 대사 없이 눈빛만으로 관객을 압도하며 인상 깊은 활약을 보였죠. 담보에서는 300대 1의 경쟁률을 뚫고 승희 역에 캐스팅되었는데요. 상황인지 능력과 몰입도가 뛰어나 감독의 극찬을 받았습니다. 2021년 YG 엔터테인먼트와 전속 계약을 체결하며 더욱 폭넓은 연기 활동을 예고했습니다. 지난해에는 영화 스위치로 제43회 황금촬영상 영화제 아역상을, 드라마 악귀로 2023년 SBS 연기대상 여자 청소년 연기상을 수상하며 다채로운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현재 그녀는 영화 두 번째 아이 촬영에 한창입니다. 앞으로도 그녀의 활약이 기대됩니다.